핸드폰 충전기 충전 안 하는데도 그냥 꽂아두는 경우 많지? 그런데 이거 전기요금 폭탄의 원인이 될까? 사실 충전기를 꽂아만 둔 상태에서도 소량의 전기가 계속 흐르는 대기전력이 발생해. 하지만 이 전력은 굉장히 미미한 수준이야. 예를 들어 스마트폰 충전기를 꽂아만 두었을 때 한 달 동안 사용하는 전기량은 약 0.01kWh 정도. 이걸 전기요금으로 계산하면 한 달에 1, 2원 정도밖에 안 돼. 즉 충전기를 꽂아둔다고 해서 전기요금이 크게 오르는 건 아니야. 하지만 대기전력이 쌓이면 의미 있는 차이가 될 수도 있어. TV, 전자레인지, 컴퓨터 같은 대형 가전제품도 플러그를 뽑지 않으면 계속 전기를 소비하거든. 그래서 모든 가전제품의 대기전력을 줄이면 1년 동안 최대 1, 2만 원 정도 절약할 수도 있어. 그러니 충전기 하나 정도는 그냥 꽂아둬도 괜찮지만 대형 가전제품은 사용하지 않을 땐 플러그를 뽑는 게 좋아. 혹시 너는 충전기를 꽂아두는 편이야? 아니면 꼭 빼는 편이야? 댓글로 알려줘.